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SK오션플랜트인데요. 자, 이제 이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요, 지금 9월 15일 이후부터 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좀 하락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의 문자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일단 7.78%가량 크게 상승이 나왔죠. 자, 오늘 일단 외인들이 크게 이제 대량의 매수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큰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 외인들이 왜 유입이 크게 큰 매수세가 왜 들어왔냐는 걸 제일 중요하게 좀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요, 지금 매각 관련된 내용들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좀 크게 하락이 나왔다, 상승도 나왔고 그리고 하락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매각을 할 때 대상자가 우선 협상 대상자 관련된 내용들이 좀 굉장히 말이 많았죠. 전 STX 회장이 뒷배가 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굉장히 이 매각 관련된 내용들이 나왔을 때 좀 긍정적인 내용들로 해가지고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더 주가가 꼬꾸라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근데 이 매각 관련돼 가지고 사실상 무산이 됐다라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더 자금 이제 SK그룹에서 자금이 모자라 가지고 에코플랜트가 자금이 부족해 가지고 이 SK오션플랜트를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파는 그 매각을 하려고 했는데, 자, 이제 자금이 모자랄 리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많이 뉴스로 이제 전망들이 나오면서 지금 SK오션플랜트 매각 관련돼서 사실상 무산이다라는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더 메인들의 수급들이 크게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모멘텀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SK그룹에서 왜 대체 왜 얼마나 돈이 부족하길래 이렇게 지금 이 알짜배기 기업을 매각을 하려고 했나라는 게 되게 의문이 들었는데, 자, 어떤 모멘텀들이 있길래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지금 해상 풍력 관련돼 가지고 지금 거의 top tier 기업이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SK플랜트 같은 경우는 해상 풍력 관련돼 가지고 top tier인데, 자, 지금 해상 풍력 시장 자체는 굉장히 좀 힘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잘 체크하셔야 하는 게 있잖아요. 북미예요. 지금 CS윈드도 그렇고요. CS윈드 모두 다 아실 거예요. 주식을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이시라면은 이제 해상 풍력 이제 하부, 하단, 하부 관련돼 가지고 이제 굉장히 top tier 기업인데, 자, CS윈드를 보면요. CS윈드의 고객사를 보면은 그 고객사의 매출은 아까 수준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 즉 한마디로 북미 시장에서의 해상 풍력은 힘든 건 맞지만 지금 유럽과 그리고 이 동남아 시장에서는 굉장히 좀 크게 활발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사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이 해상 풍력 같은 경우는 또 유럽과 그리고 동남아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지금 정책이 나왔죠. 자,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자, 2030년까지 해상풍력 14.3기가와트 달성 시에 양질의 일자리 36만 개 창출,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해상풍력 관련돼 가지고 지금 정부가 굉장히 좀 확대를 하려고 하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해상풍력 시장을, 즉 신재생 에너지를 계속해서 밀어주고 있는데, 지금 원전보다는 신재생 에너지가 가장 이제 현재 AI 시대에서 가장 급하게 좀 전력을 안정적으로 확보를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국가 정부에서도 해상풍력 관련된 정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뉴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SK오션플랜트 에너지 타이완 2025에 참가를 하면서 재생에너지 솔루션을 소개를 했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자, 31일날 나온 뉴스예요. 자, 근데 이번 에너지 타이완 2025에는요, 지금 동남아 국가들이 굉장히 많이 이번에 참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동남아 시장까지도 굉장히 좀 푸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유럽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유럽 관련돼 가지고 유럽 관계자들도 굉장히 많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유럽과 지금 동남아 쪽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좀 문을 두드리려고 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힘든 유럽 시장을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또 진출했다는 부분들 좀 긍정적인 포인트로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단순히 제가 계속해서 이 플랜트 <coughs> 해상풍력 관련된 내용들만 계속해서 좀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뉴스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화오션 함정 MRO 클러스터 협의체 출범이다 라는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자, 여기서 이 한화오션 관련된 내용들 뿐만 아니라 지금 플러스 SK오션플랜트와 지금 이 함정 MRO 클러스터 협의체를 발의를 한 것을 발의를 했다라는 부분들을 좀 한 번 더 잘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요, 지금 함선, 조선 관련된 모멘텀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특히 해상풍력 관련된 내용들을 같이 주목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시계열 좀 길게 갖고 가셔야 돼요. 사실상 시계열 진짜 길게 갖고 가시면은 좀 재미진 이제 수익을 맛보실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현재 굉장히 좀 하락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현 주가에서 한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타이밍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SK오션플랜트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SK오션플랜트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고 굉장히 많은 뉴스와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오션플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오션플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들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